네, 여러분 인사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게 지금 얼마만입니까? 불을 쳐가 지금 거의 1년 가까이 그건 아닌가? 어쨌든 1년 가까이 안 찍은 것 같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경쟁전 좀. 그러면 제가 연습한 게 보, 콜트, 에드거, 레온, 크로우, 뭐 브로, 그 다음에 뭐 버즈, 그 다음에 파이퍼, 펜, 그 다음에 릴리랑 샌디, 엠버, 서지, 메그, 멜로디 거의 다 그냥 해봤어요. 핫존에선 보가 최고죠. 보가 최고라면 죽는 모습 그런 거 아니겠지? 랜디 여기서 또 버프를 너무 많이 받았어! 랜디 궁이 너무 사기야 지금. 야! 저 다음에 발로란트 찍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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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어 죽어 죽어. 파이터를 위해서 사기라 가지고 있어. 자, 이왕이면 맞는 일이 많단 말이에요. 요요요.
The spirits are calling my name.
예!
I fight for my ancestors.
궁을 딱 써주고 가까이 온다. 그럼 탕! 그다음에 바로 따다다 따다다 따다다. 이게 써주면 되는 거야 그냥. 이게 저의 보입니다.
I fight for my ancestors.
와, 사기야 사기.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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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롤러야 요새.
요새는 아예 제가 그냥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 거고. 있었다니까 그랬나요? 얼마나 아팠었을까? 여러분 요새 아시나요? 유행이 워낙 많아가지고 힘들었나요? 얼마나 아팠었을까? 예예 예예 예예예예 예.
I might be a shrimp, but I ain't no wimp.
에이, 무슨 에이, 첫 번째는 솔직히 솔로 맞죠? 그동안 돈 없는 좀 모아놨거든요. 여기 돈 없는 게 아니에요. 일단은 이건 진짜 따끈따끈은 아니고 조금 작은 창은 아니, 작은 창, 초근 초 아니 그냥 살짝 따끈따끈한 릴리로 가겠습니다. 딸기 릴리. 솔직히 릴리 하프 나오면 사기거든요. AI? 여러분, 근데 왜 83명으로 줄였으니까, 아니 83명으로 왜 줄었어요? 2명 나와. 구독 취소한 2명 나와! 내가 그때 100명 만들자고 쇼츠까지 올렸는데 이럴 거야 정말. Thank you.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얼마나 아팠었을까. 알 리 없지만 그냥 말해주길 바랬죠. 그냥 빠바빠. 이 원 있죠, 원. 원에다가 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안젤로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오면 딱 써주고 튀기. 야야야. 티밍 아니야 지금?
둘이 탔다 탔다. 궁으로 좀 마무리하고 싶었는데. 안녕 친구야. 빠따! 가볍게 이 AI여서 그런 것도 있는데 어쨌든 AI 지는 사람 많아요. 네. 오, 이거 뭐야? 응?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어, 뭐야? 뭐야요? 이게 뭐예요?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좀 아는, 이거 리뷰 안 했는데 이거 한번 써볼게요.
Let's go get him.
잠깐, 잠깐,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우와, 이걸 사네. 이걸 사라. 그럼 이걸 사라. 그럼 이거 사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닌데. 어렵죠. 됐죠? 우와, 우와, 야, 야, 파일 보고 있다. 이때다 바로 튀어버리기. 이, 죽는다. 잠깐, 나 양각 잡힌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어쩔 수 없게 브롤스타즈. 여러분, 그리고 제가 어쩔 수 없게 브롤스타즈 게임 유튜버가 됐습니다. 가끔씩 다른 게임들도 할 건데 브롤 좀 제가 워낙 많이 하는, 맞나? 어쨌든 많이 하는 편이니까 평소에만요. 10만 가가지고 100만 아니고 10만, 10만만 가가지고 진짜. 응. 실버 버튼이 어디 실버 버튼. 푸트푸트빠 막 쓰고 빠빠빠빠. 그래도 2등이야. 2등, 2등, 2등. 와, 거의 소리 들렸다. 그래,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그럼 안녕! 이건 잠깐 제가, 아니, 진짜 안녕!